네, 찬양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 메리. 예. 오늘은 성탄절 이브죠? 아, 즉 예수님이 탄생하기 하루 전날입니다. 어, 성탄절을 영어로 크리스마스라고 하잖아요. 예. 프랑스어로는 이제 노엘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크리스마스는 어, 성탄, 어, 크리스마스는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크라이스트하고 또 예배드린다는 마스, 요 두 말이 합해져 가지고 크리스마스가 된 겁니다. 그래서 어, 이 크리스마스라는 뜻은 뭐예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는 뜻이죠. 근데 이제 보통 크리스마스 할 때 제일 앞에 뭔 단어가 붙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하잖아요. 그러면 메리라는 뜻은 뭐냐면 즐거운 기쁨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즐거운 성탄 되세요 이렇게 할 때 메리 크리스마스 하잖아요. 그럼 그건 뭐예요? 즐겁게 기쁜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세요. 이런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옆 사람에게 한 번 더 축복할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예, 아유, 예, 할렐루야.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자, 메리 크리스마스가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드린다는 의미라면 십이월 이십오일에만 메리 크리스마스 해야 될까요? 평소에도 메리 크리스마스 해야 될까요? 평소에도 메리 크리스마스 해야 되겠죠. 예, 맞습니다. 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기쁨으로 또 즐거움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축제의 예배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태어나신 성탄 기념주일입니다. 아, 예수님 생일이라는 뜻인데요. 역사적으로 반드시 이 날이 예수님의 생일이다라고 장담할 순 없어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십이월 이십오일을 예수님의 생일 기념으로 치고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성자의 탄생을 기념하고 우리도 함께 모여서 기쁨의 시간 예배를 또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이 땅에 가장 낮은 자로 오신 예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고 또 우리 마음속 빈방을 내어드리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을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여기 일 절에 나오는 이 가이사 아구스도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분이 뭐냐면 로마의 최고 권력자 카이사르, 영어식으로는 이제 줄리어스 시저의 양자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옥타비아누스라고요. 이, 그 이름이 가이사 아구스도라고 합니다. 로마의 황제죠. 여러분 영어로 이제 혹시 아시는 분 계시겠지, 계시겠지만 영어로 팔월을 뭐라 그러냐면 어거스트라고 합니다. 어거스트. 이 어거스트 이름이 어디에서 따왔냐면 이 사람 이름에서 따왔어요.
그래서 팔월은 자기 이름을 따서 해버린 거예요. 얼마나 권력이 대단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이 이 아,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렸다는 건 뭐예요? 명령을 내렸죠. 어떤 명령을 내렸습니까? 당시 자기가 다스리던 모든 나라들에게, 사람들에게 고향으로 돌아가서 뭐를 해라? 호적을 해라. 그 당시에는 인터넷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다 갔어야 했던 것입니다. 호적은요, 가족, 또 자기의 지위, 또 지파에 따라서 신상을 호적부에 등재하는 것을 의미하죠. 누가 어디 출신이며 몇 살이고 하는 주민등록과도 같은 의미입니다. 호적을 통해서 뭐 할 때 사용하냐면 군대를 징집할 때도 사용하고, 그죠? 인구를 파악할 때도 사용하고 세금을 부과하고 매길 때도 이거에 대해서 근거를 매기는 것이죠. 요셉도 지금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과 마리아도, 특히 요셉은 다윗의 혈통이었어요. 그래서 유다 족속이었기 때문에 자기가 살던 고향 갈릴리, 자, 자, 자기가 살던 갈릴리 나사렛에서 자기 고향 동네인 베들레헴으로 지금 호적하러 올라간 것입니다. 그때 요셉의 아내인 마리아는 예수님을 잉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해산할 날이 찬 것입니다. 지금 마리아가 만삭의 상황인 것입니다. 행동이 아주 불편했겠죠. 만삭에 걸어서 그 긴 거리를 움직인다는 것은 아주 힘들고 어려웠을 것입니다. 제가 알지만 우리 아이, 우리 아내가 임신했을 때도 보면 만삭 되면 숨도 이렇게 숨도 고요, 가빠지는 그럴 때가 된 것 같아요. 근데 갈릴리 나사렛에서 유다 베들레헴으로 호적하러 이제 올라왔는데 그때 영이 내렸기 때문에 그들만 호적하러 온 게 아니라 어떻게 됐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호적하러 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숙소를 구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결국 요셉과 마리아는 어디로 들어갔습니까? 마구간을 빌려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냄새나는 마구간에 있는데 산통이 시작이 되어버렸어요. 요셉과 마리아가 얼마나 난처했겠습니까? 지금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은 병원이 아닙니다. 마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소 키워보셨나요? 소 키워보시면 외양간에, 지금의 외양간에서 아이를 낳아야 된다는 상황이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렇죠? 얼마나 끔찍해요. 갈릴 것도 없고 소독약도 없고요. 옆에서는 동물의 울음소리가 나고 산모를 따뜻하게 덮어줄 이불도 출산 도와줄 산파도 없었습니다. 피를 닦기 위해 따뜻한 물도 구하기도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온기도 하나도 없었습니다. 바람 막아줄 바람막이도 없는 헛간에서 아이를 낳으셔야 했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만주의 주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셨는데 있을 곳이 없었던 것입니다. 심지어는 갓 태어난 아이를 제대로 눕힐 침대가 없어가지고 어디에 누우셨어요?
예, 오늘 이 장 칠 절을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이 장 칠 절입니다. 이 장 칠 절, 누가복음 이 장 칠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라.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였다고 하는데 이 구유는 바로 말 밥통을 의미합니다. 말 먹이를 주던 밥통입니다. 어, 누일 데가 없으니까 급하게 그거라도 씻어가지고 천을 깔고 아이를 강보에 싸서 누인 것입니다. 우리 중에 이보다 더 비참하게 태어나신 분은 아마 안 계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토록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주가 되시는 그분이 이 땅에서 나실 때는 사람들이 해산할 장소를 허락해 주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예수를 거부했습니다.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짐승이 울부짖고 소란하고 지저분한 냄새나는 그곳에서 예수가 태어나셨습니다. 아무도 방을 내어줄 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캐나다 몬트리올이라는 데에 있는 어느 초등학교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 초등학교에 다니는 학생 이야기인데요. 크리스마스 때 이제 연극 공연을 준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학생 중에 하나가 정서 장애를 앓고 있는 학생이 하나 있었답니다. 그 아이 이름이 랄프예요. 랄프. 이 학생도 본인은 비록 정서 장애를 갖고 있지만 이 연극을 너무너무 하고 싶었었나 봅니다. 그래서 선생님도 어떻게 해서든지 랄프에게 아주 작은 배역이라도 주어서 용기를 주고 싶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간단한 배역 하나를 맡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액션을 하거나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적은 배역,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관 주인의 역을 맡은 것입니다. 여관 주인은 무슨 말만 하면 돼요? 어서 오세요 아니면 방 없어요. 방 있어요. 이러면 되잖아요. 그냥 크게 어렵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어, 아기를 뵌 마리아를 데리고 이렇게 오면 여관 주인은 뭐라 그래요? 방에 있다고 물어보면 뭐라고 해야 돼요? 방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한마디, 이 한마디를 몇 번 하면 되냐? 세 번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방 없어요, 방 없어요, 방 없어요. 세 번만 하면 되는 거예요. 쉽죠? 아주 간단한 배역입니다. 그런데 요셉과 마리아가 한 번에 물러간 게 아니죠. 그래서 이제 연극이 시작됐어요. 이제 요셉과 마리아가 이제 연극하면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큰일 났네요. 이, 이제 요셉이 말을 합니다. 큰일 났네요. 이 사람이 곧 아기를 낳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봐주세요. 방이 없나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뭐라고 대답해요? 방 없어요. 이렇게 대답합니다.
연극이 시작되고 또 요셉과 마리아가 계속 이제 여관 앞에서 거절을 당하고 또 한 번 더 문을 또, 또 두드리는 거예요. 갈 데가 없으니까 한 번 더 두드렸습니다. 랄프가 또 나옵니다. 그래서 또박또박 연습한 대로 말하죠. 뭐라고요? 방 없어요. 그런데 요셉과 마리아가 얘기합니다. 이 사람이 곧 아기를 낳을 것 같아요. 어떻게 저희에게 방을 내줄 수가 없나요? 그때도 랄프는 방 없어요 라고 연기를 잘했습니다. 두 번째까지 잘 넘어갔습니다. 자, 마지막 한 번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각본대로 연극을 잘 하면 이제 끝나는 게 되는 건데 요셉과 마리아가 다시 한번 사정을 합니다. 이 추운 날씨에 이런 몸으로 어디를 가란 말입니까? 곧 아기가 나올 것 같은데요. 정말 저희들이 머물 곳이 없나요? 라고 감정을 실어서 이렇게 잘 연기를 했겠죠. 이 이야기를 듣자 갑자기 랄프는 눈에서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이 장애가 있는 애들이 이런 파악을 잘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연극인지 아닌지 지금 잘 파악을 못하는데 갑자기 랄프가 그 얘기를 듣고 눈에서 눈물이 이렇게 글썽글썽한 거예요. 그리고는 어눌한 목소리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요, 제 방으로 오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랄프가요, 대본에 없는 대사를 해버려가지고 연극을 망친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공연 중에 적막이 흘렀습니다. 적막이 흘렀어요. 그러면 제 방으로 오세요. 당황해서 돌아가는 마리아와 요셉을 향해서 제 방으로 오세요. 예수님 제 방으로 오세요. 제 방을 내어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 말은 연극을 지켜보던 많은 사람들에게 숙연한 감동을 주었어요. 결국 기립박수를 받는 진기한 일이 벌어져 버렸습니다. 랄프는 연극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했지만 적어도 그의 마음에는 예수님에 대한 사랑의 마음, 그것이 가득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성탄의 진정한 주인공은 주인공인 예수님을 맞기 위해서 자신의 방이라도 아낌없이 내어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주님을 위해 내어드릴 그 마음의 방이 있으십니까?
세상의 것들로 너무 가득 채워져 있어서 도저히 주님을 맞이할 만한 조금의 틈도 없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여러분의 빈방이 있는지를 물으신다면 여러분 주님께 내어드릴 빈방을 가지고 계시나요? 우리는 언제 우리에게 찾아오실지 모를 주님을 맞이하기 위한 마음의 빈방을 늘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내 자신의 생각이나 계획, 세상의 탐욕이나 지식과 물질들로 가득 차 있어 버린다면 주님께 내어드릴 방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또 우리는 죄악으로 얼룩지고 더럽혀져 버려서 주님께 내어드릴 깨끗한 방이 우리 안에 없는 모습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성탄의 주인공은요, 우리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도 아니고 연인도 아니고 산타클로스는 더더욱 아닙니다. 성탄절이 되면 쇼핑몰과 백화점들은 점점 화려해지고 정작 그 성탄절의 이유이신 예수님은 쏙 빠져버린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께 내어드릴 빈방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결국 주님은 빈방이 없어서 말구유에 누이게 되셨습니다. 허름한 마구간에 말이 먹이를 먹이는 먹이통에 누이신 아기 예수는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의 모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말구유에 누이셨다는 의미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말구유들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같이 이기적이고 감사할지 모르고 간사하고 추악한 우리들의 내면 가운데, 더러운 말구유와 같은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임마누엘 하신 성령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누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이 예수님이 계십니까? 예수님은 다른 조건 하나도 없습니다. 아기가 누일 수 있는 조건은 그의 말구유든 말밥통이든 소밥통이든 깨끗이 씻겨지기만 하면 돼요. 무엇으로 씻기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그 보혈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그 믿음 하나로 여러분들은 깨끗해지는 것이고 그 성령이 여러분들 안에 내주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요, 이 새벽 베들레헴 산골에 조용히 마구간에서부터 말구유에서부터 그분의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몇몇의 목자들과 동방에서 온 박사들의 경배를 받으시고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말구유에 누이신 아기가 우리를 구원하신 메시아가 되신 것입니다.
우리들이 예수님께 우리의 내면의 빈방을 내어주실 수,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위해 여러분들의 빈방을 항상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여 년 전에 이 땅에 육체로 오셨던 주님은요, 지금도 영으로 우리 가운데 오십니다. 우리에게 있을 곳을 구하고 계십니다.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볼지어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여러분, 매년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은 우리에게 돌아오지만 그것이 나의 개인적인 구원으로 믿어지지 않는다면 예수님이 아직 우리 마음에 태어나지 않으신 것입니다. 진정한 성탄을 맞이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강제로 여러분의 마음을 깨고 들어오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의 문 밖에서 두드리고 계심을 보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내놓을 방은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해야 할 가장 첫 번째 일은 우리의 마음의 방을 예수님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특히 아직 주님을 모르시는 분들은요, 예수를 구주로 영접해드리는 일처럼 중요하고 시급한 일이 없습니다. 십칠 세기 독일의 시인 앙겔루스 실리우스가 쓴 시의 내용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그리스도 태어나심이 수백 수천 번 헤아렸건만 그리스도가 내 자신의 마음에 나시지 아니하시면 그 사람은 아직 버림받은 자이니라. 천지가 크리스마스 축제 분위기로 덮인다 하더라도, 하루 종일 성탄 찬송가를 부르고 예배를 드린다 하더라도 그 예수가 오늘 나의 마음속에 태어나시지 않았다면 그것은 그냥 축제일 뿐이고 쉬는 날이고 그냥 예배 드리는 날이고 친구랑 노는 날이고 학교 안 가는 날이고 연애한 사람하고 서로 고백하는 날일 뿐입니다. 선물 주는, 주고받는 날일 뿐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 마음속에 태어나셔서 나와 함께 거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거부하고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우리의 마음을 시간을 내어줄 자리가 없는 것입니다. 있을 곳이 없으신 것입니다. 마치 이천여 년 전 여관방을 찾아 헤매셨으나 쉴 곳을 찾지 못했던 것처럼 갈 곳 없이 사람들이 사는 곳이 아닌 짐승의 방 외에는 태어나실 곳이 없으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 임마누엘 하셔서 함께 거하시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구유는요, 우리의 마음의 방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또한 양식을 공급해주는 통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요, 떡집, 빵집을 의미하는 베들레헴이라는 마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구유에 누이셨습니다. 말에게 밥을, 밥을 먹이는 말구유에 누이셨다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고 먹이시는 영의 양식과도 같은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그 말씀으로 살아야 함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 먹이시기 위해, 구원하시기 위해, 깨끗하게 하시기 위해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일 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이니, 살이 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혹시 우리 중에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주님을 영접하시는 것을 거절하거나 미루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우리는 내일을 보장하지 못할 만큼 나이가 차 있는 사람들입니다. 지금이 구원받으실 기회의 시간이고 예수님을 영접하실 시간입니다. 또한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 성탄절에 주님께 내어드릴 깨끗한 빈방을 준비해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예수님은 지금도 여러분이 내어주시지 않으시는 마음의 방 때문에 문 밖에 서서 기다리고 계시는지도 모릅니다. 예수님께 방을 내어드리려면 방을 깨끗이 청소해야 되는데 아직도 세상 것이 더 좋고 세상 것을 더 즐기고 싶고 포기하지 하고 싶지 않은 나의 삶의 습관들로부터 우리 주님을 멀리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성탄절에 성탄 추리에만 빛을 밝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들이 말구유와 같은 존재들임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영혼을 소생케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 안에 모든 어둠을 몰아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성탄 이브에 우리의 마음의 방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축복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